타르트 오 시트롱은 바삭한 타르트 크러스트에 상큼한 레몬 커드를 채워 만든 프랑스의 대표적인 디저트입니다. 새콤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질감, 바삭한 크러스트의 조화가 매력적인 디저트로 커피나 차와 곁들이기에 완벽하죠. 타르트 오 시트롱의 기원은 19세기 프랑스에서 시작되었으며 레몬이 풍부하게 자라는 남프랑스 지역에서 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지중해 연안에서 재배된 신선한 레몬을 활용해 상큼한 디저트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오늘날과 같은 레시피가 완성되었죠. 타르트 오 시트롱의 핵심은 바삭한 크러스트와 부드러운 레몬 커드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타르트 크러스트는 pâte sucrée로 만드는데 설탕이 들어가 단맛이 가미되며 풍부한 버터 함량으로 부드러우면서 바삭한 식감을 줍니다. 그리고 상큼한 레몬 커드는 신선한 레몬즙과 계란, 설탕, 버터를 섞어 부드럽고 크리미한 질감을 살립니다. 여기에 머랭을 올려 부드러운 단맛을 더한 타르트 오 시트롱 메렝게 버전도 인기입니다. 서울 중구 신당동에 위치한 베이커리 카페 심세정은 과거 미곡 창고였던 건물을 리모델링해 탄생한 공간입니다. 마음을 씻고 편히 머무는 정자라는 뜻을 지닌 이곳은 복층 구조와 야외 테라스를 갖춘 감성적인 분위기로 꾸며져 있습니다. 다양한 베이커리 중에서도 특히 레몬 타르트는 상큼한 레몬 풍미와 달콤한 맛의 조화로 많은 이들의 추천을 받는 디저트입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는 테라스에서 한적한 시간을 보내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